당신에게 이런 일이 일어난 적이 있나요? 누군가에게 관심을 가질수록 그 사람이 더 당신을 무시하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죠? 메시지를 보내고 답장을 기다리는데 아무것도 없어요. 그런데 결국 당신이 관심을 주지 않기로 결심하면 그 사람이 갑자기 나타나서 마치 당신의 부재를 느꼈던 것처럼 행동하죠. 이건 우연이 아니에요. 이 행동 뒤에는 이유가 있으며 단순한 게임이나 무관심과는 훨씬 더 깊은 연관이 있어요. 당신이 느끼는 감정과 당신이 발산하는 에너지는 남자들이 당신을 어떻게 인식하는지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당신은 모르는 사이에 원하는 것과는 정반대의 신호를 보내고 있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점은 뭐냐면 이게 당신에게 문제가 있다는 뜻이 아니에요. 사실 이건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큰 힘을 가지고 있다는 걸 의미해요. 매력을 끌어당기는 에너지의 작동 방식을 이해하면 더 이상 쫓아가지 않고 자연스럽게 끌어당기게 되죠. 노력은 줄어들고 결과는 나타나요. 그래서 만약 당신이 남자의 행동을 이해하려고 애쓰면서 답답했던 적이 있다면 끝까지 저와 함께 있어 보세요. 그가 당신을 무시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당신에게 관심이 있다는 이유와 이 게임을 마치 마법처럼 뒤집을 방법을 알게 될 거예요. 그런데 그 전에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채널 구독을 해주세요. 이게 저에게 이런 콘텐츠를 계속해서 제공할 수 있도록 도와줘요. 이제 당신의 관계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들을 보는 방식을 바꿀 수 있는 주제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세상 모든 것은 에너지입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당신과 다른 사람들 간의 상호작용도 포함되죠. 자신에 대해 그리고 타인에 대해 느끼는 감정이 당신이 원하는 것을 끌어당기거나 멀리하게 할 수 있다는 점에 대해 생각해 본 적 있나요? 이것은 끌어당김의 법칙과 깊은 연관이 있는데 그 법칙은 우리가 발산하는 것이 바로 우리가 되돌려받는 것이라고 가르쳐요. 자신의 에너지와 조화를 이루고 자신에게 잘 느껴지면 자신감, 안정감, 매력을 발산하게 돼요. 이것은 사람들, 특히 남자들을 자연스럽게 끌어당기는 에너지입니다. 그럼 당신이 지나치게 의존적이거나 너무 많은 관심을 보일 때는 어떻게 될까요? 당신의 에너지가 변해요. 자신감 있고 독립적인 여성처럼 보이지 않고 절박하거나 필요해 보이는 신호를 보냅니다. 그리고 의도하지 않게 당신이 가장 원하는 사람을 멀어지게 만들게 되죠. 핵심은 바로 집착을 버리는 것이에요. 당신이 이 사람 없이는 행복할 수 없다는 생각에 집착할수록 당신의 에너지는 점점 더 약해져요. 자신만으로 완전하게 느끼고 누군가에게 확인이나 지속적인 관심을 의존하지 않게 되면 당신은 주변에 신비감과 욕망의 아우라를 만들어냅니다. 이로 인해 남자들은 자연스럽게 당신에게 끌리게 되죠. 그들이 느끼는 것은 바로 그녀는 내게 필요하지 않지만 나를 선택한 여성이라는 인식이에요. 이해를 바탕으로 행동을 시작하면 게임이 바뀝니다. 당신은 더 이상 쫓아가는 사람이 아니라 선택할 수 있는 힘을 가진 사람이 됩니다. 바로 이 에너지가 당신이 원하는 것을 끌어당깁니다. 더 많이 하는 것이 아니라 더 나은 자신이 되는 것이죠. 균형과 조화를 이루는 최고의 버전이 되는 것입니다. 남자들 역시 우리처럼 세상을 보는 방식과 사람들과 관계를 맺는 방식이 있습니다. 남자를 끌어당기려면 그가 무엇을 생각하는지 이해하는 것이 게임을 뒤집을 수 있는 비책이 될 수 있습니다. 남자의 행동에 영향을 미치는 가장 큰 요소 중 하나는 바로 잃을 것에 대한 두려움입니다. 이상하게 들릴 수도 있지만 사실입니다. 그가 무엇인가를 잃을 것 같은 느낌을 받을수록 그는 그것을 더 가치 있게 여깁니다. 남성 심리학은 어느 정도 희소성의 원리에 기반을 둡니다. 무언가가 너무 쉽거나 손쉽게 주어진다고 느껴지면 그 가치는 떨어지게 됩니다. 만약 당신이 어떤 것을 풍부하게 가지고 있다면 그것이 드물거나 얻기 어려운 것보다 덜 가치 있게 여겨지는 것이 자연스럽지요. 이것은 당신이 지나치게 또는 항상 그에게 가용한 상태가 될 때 일어나는 기본적인 행동입니다. 그가 언제든지 당신을 가질 수 있다고 느끼면 그는 노력하지 않게 됩니다. 이제 당신은 이렇게 생각할지도 모르겠죠. 그가 내 존재를 그리워하지 않으면 내가 얼마나 중요한지 어떻게 알게 될까요? 답은 바로 도전과 공백에 있습니다. 시간을 두고 감정을 조금 떼어놓으면 차갑거나 무관심하지 않게 그가 당신을 잃을 수도 있다는 두려움을 느끼게 됩니다. 이때 뭐가 일어날까요? 그는 당신을 쫓기 시작하고 당신에 대해 더 많이 생각하게 되며 잃을 수도 있는 것의 가치를 깨닫게 됩니다. 이 사냥 본능은 남자들에게 아주 강력한 것입니다. 그들은 도전받는 것을 좋아하고 무엇보다 자신이 가진 것이 가치 있다는 느낌을 받고 싶어 합니다. 당신이 지나치게 자신을 내주지 않거나 자신의 속도와 공간을 유지할 때 당신은 선택사항이 아닌 우선순위가 됩니다. 그리고 이것이 모든 것을 바꿉니다. 계속하기 전에 자신감을 가지고 진정한 매력으로 사람들을 사로잡는 여자가 되어보세요. 내 새로운 전자책에서는 에너지를 해방시켜 속임수 없이 진정성만으로 강력한 연결을 만드는 방법을 공유합니다. 지금 댓글의 링크에서 다운로드하고 당신이 자격 있는 진정한 관계를 끌어당기는 변화를 시작하세요. 이것은 당신이 숨거나 무관심을 가장해야 한다는 뜻이 아닙니다. 오히려 이 행동을 이해함으로써 당신은 더 효율적으로 원하는 것을 끌어당길 수 있는 에너지를 활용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잃을 것에 대한 두려움은 그가 몰입하고 헌신하게 만드는 가장 큰 동기 중 하나입니다. 핵심은 그에게 당신의 존재가 귀중하다는 느낌을 주는 것입니다. 그것은 보장된 것이 아님을 느끼게 하는 것입니다. 이제 당신이 에너지와 남성 행동의 중요성을 이해했으니 이를 어떻게 일상에서 실용적으로 적용할지 배워봅시다. 좋은 소식은 당신이 접근 방식을 조금만 바꿔도 큰 제스처나 급격한 변화 없이도 효과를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비결은 당신이 어떻게 자신을 위치시키고 어떤 에너지를 발산하는지에 있습니다. 먼저 집착을 버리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것은 당신이 그에게 신경을 쓰지 않거나 무관심하게 행동해야 한다는 뜻이 아닙니다. 전혀 그렇지 않아요. 중요한 것은 당신의 행복과 자존감이 다른 사람에게 의존하지 않는다는 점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당신이 이미 완전한 존재로서 그가 있든 없든 자신을 잘 느끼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면 당신의 에너지는 자연스럽게 변하게 됩니다. 이 자신감은 거부할 수 없을 만큼 매력적입니다. 그에게 어떻게 행동하느냐도 변화가 필요합니다. 공간을 만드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먼저 모든 관심의 신호를 주지 마세요. 그가 당신을 그리워하게 하고 당신이 자신의 삶을 가지고 있으며 그와 관계없이 행복할 수 있다는 걸 깨닫게 하세요. 이건 완전히 멀어지는 것이 아니라 균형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그가 당신이 흥미로운 삶을 살고 있고 그에게 의존하지 않는다는 것을 알게 되면 당신은 더 매력적으로 보일 것입니다. 이것을 실현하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는 비언어적 소통입니다. 당신이 어떻게 행동하고 어떻게 위치를 잡고 말을 하지 않고 그와 어떻게 상호작용하는지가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것을 전달할 수 있습니다. 자신감을 가지고 그를 바라보세요. 진심으로 웃되 항상 답을 기다리지 마세요. 이렇게 할 때 당신은 미스터리와 매력을 발산하는 분위기를 만들고 있습니다. 당신은 쫓아가지 않고 단지 존재할 뿐입니다. 또한 중요한 점은 가벼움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모든 것을 너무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마세요. 남자들은 종종 여자가 끊임없이 확인을 받으려 하거나 상황을 통제하려고 할 때 압박감을 느낍니다. 재미있고 자발적이며 무엇보다 자신에 대해 편안하게 느껴보세요. 그에게 당신이 애쓰거나 무엇을 강요하는 사람이 아니라는 걸 알게 될 것입니다. 당신은 그저 순간을 즐기고 있고 그것이 매우 매력적입니다. 그리고 자립적이고 바쁘게 지내세요. 이는 일, 취미 또는 자신의 사회적 삶에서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남자들은 자신의 일정을 가진 여자를 좋아합니다. 당신이 항상 그를 기다리고 있지 않다면 그는 왜 더 이상 당신의 끊임없는 관심을 받지 못하는지 궁금해지기 시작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그가 당신을 정복하고 당신을 곁에 두고 싶어하는 욕구를 불러일으킬 것입니다. 기억하세요. 이 모든 것은 당신의 에너지와 태도에 달려 있습니다. 당신이 자신에게 잘 느끼고 자신의 삶을 가지고 있으며 누구에게도 의존하지 않고 완전하다고 느끼면 당신은 자연스럽게 원하는 것을 끌어당길 수 있는 매력적인 에너지를 생성합니다. 이제 당신은 어떻게 에너지와 접근 방식을 바꿀 수 있는지 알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그가 진짜 관심이 있는지 알아보는 방법을 배워볼 시간입니다. 가끔 우리는 그가 진심으로 좋아하는 건지 아니면 단지 장난을 치는 것인지 궁금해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당신이 이 게임에서 어디에 있는지 확인할 수 있는 몇 가지 신호들이 있습니다. 첫째, 그의 행동에 주의를 기울이세요. 진심으로 관심 있는 남자와 혼란스러운 신호를 주는 사람의 차이는 바로 행동에 있습니다. 당신을 진짜 좋아하는 남자는 시간을 함께 보내고 싶어 할 것이며 당신의 삶, 꿈, 고민에 대해 더 알고 싶어 할 것입니다. 그는 당신을 자신의 계획에 포함시키고 싶어 할 것입니다. 심지어 그가 당신을 보기 위한 기회를 항상 만들고 있다면 그것은 명백한 신호입니다. 다음으로 중요한 점은 그가 당신의 감정에 어떻게 반응하느냐입니다. 그가 진심으로 당신을 좋아한다면 그는 당신이 느끼는 감정에 신경 쓸 것입니다. 어려운 시기에는 당신을 지지하고 동시에 당신의 성취를 함께 기뻐할 것입니다. 당신을 아끼는 남자는 공감을 표현하고 당신이 필요할 때 곁에 있어주고 싶어 합니다. 이건 작은 것들에서 나타납니다. 그는 당신에 대해 대화했던 내용, 함께 나눈 순간들을 기억할 것입니다. 또한 소통에 주의를 기울이세요. 그는 일관되고 투명할 것입니다. 당신에게 그의 생각이 어디에 있는지 추측하게 하지 않을 거예요. 만약 그가 며칠 동안 당신을 무시하다가 아무 일 없었다는 듯 다시 나타난다면 그건 무관심의 신호일 수 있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그러나 그가 짧더라도 꾸준히 연락을 유지하려고 한다면 이는 그가 진심으로 신경 쓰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는 예의상 답하는 것이 아니라 진지하고 관심을 갖고 메시지에 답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그가 당신을 어떻게 대하는지, 특히 공공장소에서 함께 있을 때를 살펴보세요. 진심으로 당신을 좋아하는 남자는 당신을 자랑스럽게 보여줄 것입니다. 그는 심지어 공공장소에서도 다정하게 행동할 것이며 세상에 당신을 보여주는 것에 대해 부끄러워하지 않습니다. 만약 그가 당신을 존중하고 다른 사람들 앞에서도 당신을 우선시한다면 그건 그가 정말로 당신에게 헌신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이것들이 당신이 살펴봐야 할 신호들입니다. 그리고 기억하세요. 말도 중요하지만 행동이 항상 더 많은 것을 드러냅니다. 이제 당신이 발산하는 에너지의 중요성과 남자들이 그것에 어떻게 반응하는지 이해하게 되었으니 이를 어떻게 유리하게 활용할 수 있을지 더 명확해졌을 것입니다. 기억하세요. 남자를 끌어당기는 것은 당신이 아니었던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라 바로 당신의 최고의 버전이 되는 것입니다. 집착을 버리고 자립적인 에너지를 만드는 것을 실천함으로써 당신은 저절로 매력적이 됩니다. 그리고 당신이 신뢰할 수 있고 독립적인 태도를 취하면 자연스럽게 당신이 마땅히 받을 것을 끌어당깁니다. 핵심은 이게 조작이 아니라 자연스러운 자기 존중의 과정이라는 것입니다. 당신이 마땅히 받을 가치를 스스로에게 부여하고 활기찬 자신만의 삶을 만들어가면 그가 그것을 느낄 것입니다. 만약 그가 진심으로 당신을 소중히 여긴다면 그는 당신 곁에 있고 싶어 할 것입니다. 이 단계를 따르며 당신의 사랑의 삶이 어떻게 놀랍게 변화할 수 있는지 지켜보세요. 이제 제가 궁금한 점은 당신은 어떻게 자신의 에너지와 자신감을 키워왔나요? 아래에 댓글을 달아 경험을 공유해주세요. 그리고 오늘의 콘텐츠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채널을 구독하며 알림 설정을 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사랑의 삶을 변화시키는 더 많은 팁을 가져올게요.